네, 두 번째 문제입니다. 두 번째 이천이십이 년도 기출문제는 요 행렬에 대한 고유값과 고유벡터를 구하여라가 문제가 됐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와의 차이점은 무엇이냐면 영이 많이 없다라는 것인데요. 근데 영이 많이 없을 때도 조금이라도 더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. 어, 당연히 여기 determinant A 마이너스 람다 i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 이렇게 주대각선에다가 람, 마이너스 람다, 마이너스 람다, 마이너스 람다, 마이너스 람다 해서 이렇게 써주게 됩니다. 근데 이 친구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문제에서 조금 문제를 풀기 쉽게 이렇게 일 열을 다 더하면 삼 마이너스 람다가 나오고 이 열을 다 더하면 삼 마이너스 람다, 삼 열도 다 더하면 삼 마이너스 람다, 사 열도 다 더하면 삼 마이너스 람다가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칠 장에서 다뤘던 행렬식의 특징 중에 두 가지를 가져왔는데요. 한 행의 상수배를 다른 행에 더하여도 행렬식의 값은 같다 라고 했고요. 나 한 행의 영이 아닌 상수 C를 곱하면 행렬식의 값도 C배가 된다 라고 우리가 칠 장에서 배웠습니다. 그쵸? 저는 안 가르쳤는데 교수님께서 아마 다루셨을 거예요. 그쵸? 어, 그래서 보면은 일 행을 사 행에다 더하고 이 행을 사 행에다 더하고 삼 행을 사 행에다 더하면 다 삼 마이너스 람다가 되고 행렬식의 값은 바뀌지가 않습니다. 그쵸? 그리고 여기가 다 삼 마이너스 람다니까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면 어? 흰색 분필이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네요. 자, 이렇게 일 마이너스 람다에 이, 일, 일, 그 다음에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람다에 일, 영, 그리고 영, 일, 마이너스 람다 일, 그 다음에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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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여기 삼 마이너스 람다가 묶여져서 나오니까 고유값 하나를 구한 거죠. 고유값 하나는 뭐다? 삼일 것이다. 그쵸? 그 이렇게 하면은 바로 행렬값이 영이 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는지에 좀 차이점이 있는데 뭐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행렬식을 계산을 한 다음에 특성 방정식 만들어서 삼 넣고 조립제법 써서 소인수분해 하시는 분도, 아, 그 인수분해 하시는 분도 계세요. 근데 저는 조금 다른 방법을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가지고 계속 가져왔습니다. 저는 최대한 영이 많을수록 행렬식의 계산이 쉽다라는 점을 조금 이용을 할 건데 어, 뭐 더 쉽게 푸시는 방법도 있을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여기 일이 많으니까 사 행을 빼주면은 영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? 그쵸? 그래서 일, 사 행에서 일 행을 빼줘도 되죠. 그쵸? 다른 항에 더하여도 행렬식의 값은 같다. 그쵸? 상수배니까 마이너스 일 배 해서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바뀝니다. 그쵸? 일이 없어지고 이렇게 바뀌고요. 그 다음 여기도 일이 뭔가 두 개나 있어요. 그쵸? 여기도 빼줄 겁니다. 그쵸? 음. 그래서 여기도 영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람다에 영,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뀌고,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빼주면 영이 두 개가 생기긴 하는데 뭐 마음대로 그냥 여기까지는 안 하도록 할게요. 그쵸? 영, 일, 마이너스 람다 일, 그 다음에 여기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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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. 그쵸? 이제 영을 조금 그래도 충분히 만들었다고 봐요, 저는. 그래서 이걸 좀 생각을 해보면 이 친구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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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한번 음, 음. 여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이 친구에 대한 소행렬식을 적어보면 마이너스 람다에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람다, 영, 마이너스 일, 일, 마이너스 람다, 일, 그 다음에 일, 일, 일 이렇게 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 친구에 대한 소행렬식을 적어보면 여긴 부호가 마이너스죠. 그쵸? 마이너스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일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소행렬식이 얘네가 되겠죠. 영, 영, 일, 그 다음에 얘네들은 제외하고 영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람다, 일, 일, 일 이렇게 우리가 소인, 어, 여인수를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여기도 영이 맞죠? 어, 그래서 다시 삼 마이너스 람다에다가 여기 마이너스 람다 있는 채로 계산을 해주면 어, 여기도 두 번만 해주면 되네요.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람다 이, 그 다음에 얘네들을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람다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건너뛰고 여기도 마이너스에다가 여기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람다 이렇게 바뀌게, 어? 아니네요. 마이, 플러스 일에다가 플러스 람다 이렇게 되네요. 일 플러스 람다 이렇게 적히게 됩니다. 여기 마이너스 해주고 여기도 영, 영 해놓고 여기 마이너스 일만 계산해주면 되죠. 그쵸? 어, 마이너스 일만 계산해주면 되는데 마이너스 일에 여기 행렬식 값을 보면 영에서 마이너스 람다를 빼주니까 여기 람다 이렇게 적히게 될 것입니다. 그쵸? 어, 얘는 이제 계산하기가 조금 그래도 수월하니까 계산을 조금 해보면 여기는 음, 마이너스 람다에다가 얘를 계산을 해보면 음, 뭐가 되죠? 여기 플러스로 일단 다 바뀌고, 그 다음에 람다 제곱 더하기 삼 람다 더하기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람다 그 다음에 더하기 람다 이렇게 바뀌게 되겠죠.
그렇죠? 이렇게 이렇게 이게 됩니다. 그 다음 여기 삼 마이너스 람다 해놓고 그 다음에 이 친구 계산을 해보면 람다 제곱 더하기 이 람다 더하기 일이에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람다로 돼 있는데 람다로 묶어버리면 람다로 묶어버리면 마이너스 람다 제곱 마이너스 이 람다 마이너스 일에다가 여기를 마이너스 람다로 어, 어, 람다로 묶었으니까 더하기 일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삼 마이너스 람다에 여기 계산해보면 람다의 마이너스 람다 제곱 마이너스 이 람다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. 이 친구가 영이 돼야 되니까 다시 한 번만 계산을 해보면 어, 마이너스 람다로 묶을 수 있죠. 그래서 마이너스 람다 제곱에 삼 마이너스 람다에 이 플러스 람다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람다 일은 람다 이랑 같고 영이 되고요. 람다 삼가 마이너스 이, 람다 사가 삼 이렇게 돼서 그나마 조금 빠르게 저희가 <laughs> 어, 고유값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문제를 절반만 푼 거죠. 고유값만 찾는 게 아니라 이제 고유값을 대입을 해줘서 고유 벡터까지 찾는 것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가우스 소거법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고 행렬 연산을 빠르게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. 지금 영상이 몇 분인지 모르겠는데 대략 한 칠, 팔 분 걸렸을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들은 좀 더 빠르게 그리고 실수 없이 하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무조건 문제를 많이 풀면서 계산을 익히셔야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미분 방정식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